날입니다. 나라가 미쳐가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악마의 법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칠월부터 정치권에서는 공수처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정병국 또 주호영을 비롯한 소위 친이계라는 새누리당을 깨고 나갔던 사람들이 공수처를 찬성합니다. 그들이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스스로 봐야 됩니다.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반대 아닌 반대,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위해서 공수처를 찬성했던 그 역사의 진실들이 지금 어떤 결과를 놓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헌법 위반, 위헌 소지가 다분한 이러한 공수처법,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법의 정의가 무너지는 이러한 공수처법을 찬성했던 국민의 힘에 있는 많은 국회의원들이 스스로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 대해서 했던 행위들에 대해서 국민들께 양심선언을 해야 됩니다. 정말로 문재인 파쇼 정권이 가도 너무 많이 갑니다. 공수처법은 한마디로 문재인 파쇼 정권의 장기 집권 업무의 수단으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들이 공수처장 임명에 대해서 이렇게 밀어붙이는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보면서 더불어민주당이 밀어붙이는 공수처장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문재인 정권의 권력형 게이트, 울산시장 선거 개입, 김경수 드루킹 조작, 지금 거론되고 있는 국가정책의 변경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사건들이 앞으로 정권 이후에 다뤄져야 될 사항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새로 들어온 공수처장의 임기를 삼 년이 아닌 육 년으로 바꾸겠다는 그러한 생각들도 장기 집권 업무에 지장되는 권력형 게이트를 덮겠다는 겁니다.
문재인한테 충성하고 좌파들한테 충성하면 어떠한 비리도 덮겠다. 그것이 문빠들의 안전장치를 설치해 놓겠다. 다시는 노무현과 같은 그러한 상황을 만들지 않겠다. 라는 것이 그들의 속셈이고, 역으로 말하면은 우파들에 대해서 처절하게 탄압과 우파의 파괴 작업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권력의 비리를 옹호하고 정권 게이트를 은폐하는 공수처법 자체가 잘못 태어난 법입니다. 정치인은 자기가 뱉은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불과 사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 불법 탄핵으로 몰아내기 위해서 자기들과 의견이 다른 자당의 대통령을 몰아내기 위해서 공수처에 찬성했던 주호영, 정병국과 같은 정치인들은 이제 반성과 아울러 정계를 떠나는 것이 맞습니다. 새누리당을 차고 나가서 자유민주주의 우파 국민들한테 자유우파 국민들을 아프게 하고 대한민국을 배신했는 그 결과가 지금의 공수처법입니다. 윤석, 윤석열의 직무 업무 배제 문제가 지금 초미의 관심으로 뜹니다. 저는 윤석열 추미애를 동시 국정감사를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윤석열은 자유파 국민들한테 너무 큰 아픔을 줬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더블유피씨뿐만 아니라 증거가 거의 재판부에서 채택되지 않는 검찰의 망나니 춤을 우리는 불과 사 년 전에 보았지 않습니까? 국민의 생각에는, 국민의 머리에는 그 현장들이 똑똑히 각인되어 있습니다. 윤석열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앞잡이로서 어떠한 짓을 했는가, 어떻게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고자 했던 많은 자유우파 정상적인 분들을 감옥에 넣었는가. 윤석열이 그런 일을 할 때 지금의 검사들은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는가.
형집행정지조차도 지켜주지 않는 이러한 반인륜적 행위를 한 그 사람들이 바로 윤석열이고 그를 따르는 검찰들이었습니다. 이영렬 검사 수사본부장한테도 묻고 싶습니다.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가? 박영수 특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의 특검의 결과가 잘 되었다고 생각하는가? 윤석열은 국민들한테 대한민국이 이 지경에 가게 된 상황들을 낱낱이 고해성사해야 됩니다. 그것이 윤석열이 살 수 있는 길이고 그것이 윤석열의 마지막 남은 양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공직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언행, 자기의 하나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것이 국민들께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공수처 합의를 위해서 이런저런 쇼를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십이월 이일 날 본회의에서 공수처법 개정안 비토 없이 공수처장을 놓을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자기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자기의 생각 사상과 같은 공수처장을 놓을 수 있는 그러한 법을 통과시키기로 합니다. 그것은 일당 독재고 의회의 폭거이고 공산당과 다름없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공수처 자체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이며 국민의 자유에 대한 말살법이고 국민감찰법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공수처 반대 투쟁에 전국적으로 투쟁을 전국적으로 실시할 생각입니다. 어, 부동산 종부세 문제 지금 부동산 종부세, 재산세가 이제 직장인들의 월급의 반을 종부세와 재산세로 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왔습니다. 사유재산 제도의 핵은 시장경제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주택, 일가구 주택을 가지는 것이 꿈이고 가는 길입니다. 일가구를 가진 사람들한테 자기가 수입되는 반을 종부세, 재산세에 내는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의 나라가 아닙니다. 재산에 대한 징벌적 세금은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핵심인 사유재산 제도를 없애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주의 길로 갔다는 겁니다. 재산에 대한 징벌적 세금인 종부세와 재산세의 과도한 세수 징벌은 사유재산 침탈이고 중산층 말살이고 미래에 대한 약탈입니다. 지금 종부세 부과 대상자가 작년에 육십만에서 칠십사만 이상으로 십오만 명이 늘었습니다. 거둬들이는 세금만 사조 이천육백억 가까이 됩니다. 작년에 비해서 일조가 드는 겁니다. 오 년 후에는 네 배가 늘어납니다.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이런 나라는 전 세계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표방하는, 시장경제를 표방하는 나라 중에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이제 그들의 경제정책이, 그들의 악법이, 그들의 공수처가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가를 국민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아직도 기존의 정치인들을 믿으십니까? 아직도 국회의원들을 믿고 아직도 문재인을 믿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의 재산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미래 세대는 끝이 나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창당 이전부터 이러한 현실들을 미리 인지하고 대국민 홍보활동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파쇼 정권 퇴진운동을 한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국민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끝장이 나는 겁니다. 아직도 정치권에서 잘해줄 것이다. 아직도 설마 문재인이 사회주의 길로 갈까? 설마 더불어민주당이 이 백주 대낮에 그러한 악법을 통과시킬까? 그 설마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이, 탄핵을 시발로 해서 나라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우리 공화당에 가는 길에 여러분들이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투쟁을 했고, 우리가 왜 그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시고 감옥 가고 그렇게 다치는데도 굳건하게 당을 지키면서 이렇게 힘든 투쟁의 과정을 가는지 국민들께서 이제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은 돈이 많고 시간이 많아서 자기가 돈 써가면서 서명대 운동하고 매주 저렇게 처절하게 투쟁을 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 공화당은 지치면은 더욱더 일어납니다. 밟으면은 더욱더 강해집니다. 우리 공화당에 가는 길이 불과 삼 년 지나서 우리 공화당의 길이 옳았다는 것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어느 누가 문재인 정권과 정권 들어오자마자부터 독재 정권이라고 얘기하고 칼날을 들고 싸웠습니까? 어느 누가 지금의 국민의힘 미래통합당으로는 문재인 정권과 싸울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까? 어느 정당이 최후의 저항의 불씨를 남겨달라고 그렇게 국민께 하소연했습니까?
칠십이 년의 정당사에 어느 정당이 전국에서 서명대를 하고 매주 이천 명 이상의 당원들이 들어오는 정당이 있습니까? 이제 국민들께서 마지막 남은 정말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것은 국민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해야 됩니다. 국민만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지금 현 시국이.